안녕하세요. 미사연TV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가복지센터를 아시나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 창업할 수 있는 곳 중 하나인 재가복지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가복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재가복지는 자신이 살아온 생활공간인 자기 집에서 생활을 유지하기 원하면서 자립 조건의 결여, 타인의 원조를 필요하는 사람에 대하여 가능한 한 주택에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각종의 복지 형태를 의미합니다. 즉, 자신의 집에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재가복지입니다. 이 일들을 하려고 하는 것, 자신의 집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재가복지센터인데요. 장기요양 등급을 받고 본인의 집에서 요양을 받을 수 있도록 요양보호사를 파견하는 기관이 이 재가복지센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재가복지센터의 명칭을 적는데요. 이 재가복지센터의 명칭이다라고 하는 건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창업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땡땡 재가복지센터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고요. 재가복지센터 땡땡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나는 행복재가복지센터로 하려고 했더니 행복재가복지센터가 있네 라고 한다면 재가복지센터 행독, 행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에 들든 뒤에 들든 상관없긴 하지만 이렇게 재가복지센터라는 이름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명칭 사용 여부는요, 기관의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상관은 없지만 재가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기관에서는 위 명칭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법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럼 재가복지센터의 이용 대상은 누구인가? 물론 이 재가복지센터는 누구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장기요양 등급이 없는 분들은 내가 받는 서비스의 비용을 100% 모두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신 분들이 재가복지센터를 이용하시는데요. 이 재가복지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등급 받으신 어르신들은 이 등급 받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용 대상이 있는데요. 보통 장기요양은 1등급부터 5등급으로 나눠집니다. 또한 마지막에 인지지원 등급이라고 해서 치매 환자긴 한데 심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아예 치매기가 치매가 상당하게 이제 심하게 넘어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좀 먼저 도와주는 지원 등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요양 등급은 1등급부터 5등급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자, 1등급은 이 심신 기능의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을 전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자로 장기요양 인정 점수가 95점 이상인 자입니다. 2등급은 상당 부분 못하고 75점 이상 95점 미만인 자입니다. 3등급은 부분적으로 점수는 60점 이상 75점 미만입니다. 4등급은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한 자로 요양점수가 51점에서 60점 미만입니다. 5등급은 치매 환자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로서 장기요양 인정점수가 45점 이상 51점 미만인 자를 의미합니다. 인지등급은 치매 환자이긴 한데 요양점수가 낮은 거죠. 45점 미만의 자가 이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등급에서 5등급으로 이루어져 있긴 하지만요. 총으로 본다라고 하면 6등급, 즉 인지등급까지 포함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하겠죠. 이런 분들이 서비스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재가복지센터 신고 방법입니다. 어떻게 신고하고 신고를 하고 그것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신고하기 위해서는 신고자가 필요합니다. 즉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재가급여를 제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신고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재가복지센터를 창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가급여라고 얘기하는 것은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 복지용구를 의미합니다. 자, 물론 우리가 재가복지센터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까지가 이 재가복지센터에서 하는 업무이고요. 자, 주야간 보호, 단기보호는 주간보호센터에서, 자, 복지용구는 복지용품으로 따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령에는 재가급여다라고 하면은 이 6가지가 모두 포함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재가급여 중 한 가지 이상을 급여를 제공하고자 하는 자가 신고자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어디에 신고를 해야 되냐? 신고는 관할구역 시군구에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군구청에 해야 되는 거죠. 뭐 서울에 있다. 그러면 서울시에 가는 게 아니라 어디 가까운 구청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처리가 되냐? 뭐 일단 접수를 해야 되겠죠. 접수를 하게 되면 서류 심사가 들어가게 되고 현장 실사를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 이후에 지정위원회가 열리게 되고요. 지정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처리 기간들이 30일이 걸리는데 여기서 뭐 지적사항이 나오지 않고 심사를 무사히 통과했다라면 지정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고증을 교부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정기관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서류를 내면은 그 서류를 통해서 행정기관에서 이제 이것들을 확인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시설 인력 기준입니다. 즉 시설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설에 대한 그런 인력 기준들이 있는데요. 기관장이라든지 아니면 요양보호사라든지 이런 수에 맞게끔 이런 것들이 모두 인력이 구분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요. 두 번째는 설치 및 운영자의 급여 제공 이력입니다. 뭐 급여 제공 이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전에 이 급여 제공, 즉 재가복지라든지 아니면 노인 의료시설을 운영한 경력이 있는지 또는 사회복지 경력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은 없을 수 있겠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문제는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급여 제공 이력이 있으면 좀 더 점수를 받는 거고요. 없다 하더라도 무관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설치 운영자 및 장기요양요원의 행정처분 내용입니다. 즉 뭐냐, 기존의 노인 장기요양에 대한 그런 업무들을 봤었고 그 업무들을 가지고 행정처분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결격사유에 걸렸다든지 아니면 그런 불법 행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장기요양기관의 운영계획입니다. 그래서 운영계획서를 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 운영계획서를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운영계획서 쓰는 방법이 정말 생각보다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운영계획서를 꼭 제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출을 하려고 하면 어떤 구비 서류들이 있어야 되냐? 자, 첫 번째가 신고서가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 신고서가 필요하겠죠. 자, 두 번째, 설치하는 자가 법인인 경우에는 정관이 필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 법인으로 운영하기보다는 개인이 신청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법인이 운영을 하기도 하는데요. 법인이 이제 기존부터 법인을 운영하다가 재가복지센터를 운영하는 것은 괜찮은데요. 법인을 만들어서 재가복지센터를 다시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법인을 만들어서 법인으로 재가복지센터를 설치하는 것보다는 개인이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법인으로 들어가게 되면 회무 재개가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더 디테일해지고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런 업무들을 하기 위해선 좀 편한 것은 개인이 신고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가 이용료, 그 밖에 이용자의 부담, 비용, 부담 관계 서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요양 어르신들이 있죠. 요양을 받아야 되는 어르신들의 계약서들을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계약서에는 일주일에 하루에 몇 시간을 받게 되고 뭐 이제 이런 관계 서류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네 번째는 사업 계획서입니다. 사업 운영 계획서, 이런 서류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의료기기법 시행규칙에 따른 의료기기의 판매업, 이게 뭐냐면 복지용구죠. 복지용구를 같이 할 거다라고 하면은 임대업에 대한 신고증도 제출을 해야 됩니다. 물론 복지용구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5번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섯 번째가 의사 진단서입니다. 이게 뭐냐면 마약류에 중독된 사람이 아닌지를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에 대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현장에 있을 때 뭘 냈냐라고 하면 입사할 때 병원 가서 건강진단을 띄잖아요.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마약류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 한 부 각각이요. 대표자랑 책임관리자. 여기서 말하는 책임관리자는 시설장을 의미한다. 그래서 보통 대표자와 시설장은 공동으로 함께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8번 장기요양기관의 지정신청서, 지정을 받겠다라고 하는 또 신청서도 같이 내야 됩니다. 자, 아홉 번째가 노인 관련 범죄 경력조회 동의서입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 노인학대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르신들을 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 학대 관련 경력을 조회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0번째가 범죄 경력 동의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표자와 관리 책임자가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 자, 11번째가 토지 및 건물의 소유권 또는 사용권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전세, 그 월세를, 내가 건물이 내 거면 내 등기부 등본을 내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뭐 월세를 한다라고 하면 월세 계약서를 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산서입니다. 그래서 세입세출 예산서를 만들어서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하면 예산서라든지 또는 운영계획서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것들에 들어가는 예산이라든지 세입세출 이런 것들은 임의로 좀 작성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출 서류 중 신고 설치서가 있었습니다. 설치 신고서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재가복지시설 신고 설치서가 있어서 신고인은 누군지, 복지시설들은 어떤 것을 하는지, 뭐 이름을 쓰고 법인이 있으면 법인명 쓰면 되고요. 뭐 이 법인을 안 한다라고 하면 안 써도 되겠죠. 그래서 주소와 전화번호를 쓰게 되고 명칭, 이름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시설의 주소, 시설장은 누구인지, 주민번호 쓰고요. 제공 여부, 방문 요양만 할 거면 방문 요양만 표시하면 되고요. 방문 목욕까지 할 건지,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까지 할 건지, 방문 간호도 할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표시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원이 몇 명인지, 그리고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인지, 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표자 의사진단서 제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류에 중독된 것이 아닌 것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장기요양 기관을 설치하고자 하는 대표자는 의사진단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병원이라든지 보건소라든지 가서 이 서비스를 의사진단서를 받아와야 되는데요. 신청 접수일로 기준을 해서 6개월 이내에 진단이나 발급된 경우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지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이제 의사진단서에는 정신건강법에 따른 정신질환자 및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마약류에 중독된 사람이 아니라는 단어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뭐 소견이라든지 사료된다든지 추측된다든지 이런 모호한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건강진단서 예시입니다. 실제로 이제 받은 내용들인데요. 그래서 보면은 위 사람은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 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정신질환자, 결핵환자, 마약, 대마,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가 아님을 증명함. 단 아래 외에는 문진 시진에 의한 진료 소견이 하지만 마약 검사에 음성과 정상으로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니다라고 하는 증명이라는 단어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장기요양기관 지정 신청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름 쓰고 주민번호, 주소, 마찬가지로 신청서와 마찬가지로 같이 똑같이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관명 쓰시면 되고요. 법인이라고 하면 법인명 쓰시면 되고요. 법인이 아니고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은 고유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유번호를 쓰면 되고, 자, 설립 형태는 개인이 되겠죠. 보통 개인으로 하는 것이 많으니까 개인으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는 또 재가 노인복지시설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문 요양 또는 방문 목욕, 방문 간호 뭐 여기에 이제 표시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소재지의 주소와 전화번호, 팩스번호, 이메일을 적으시면 됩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이제 서명해서 제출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노인 학대 관련 범죄 경력 조회 동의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어떻게 됐는지, 주민번호는, 연락처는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사인을 하면은 나중에 노인학대 관련 범죄를 조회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범죄 조회 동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작성해서 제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재가복지센터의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자, 방문 요양인데요. 우리가 재가복지센터는 크게 세 가지를 할 수 있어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방문 요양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방문 요양을 신청할 때는 무조건 방문 목욕까지 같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방문 목욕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방문 요양은 설치 기준으로 전용 면적 16.5제곱 이상입니다. 이것이 5평입니다. 5평. 3.3제곱이 한 평이기 때문에 5평 이상이라고 하는데 보통 6평 정도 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요. 그 사무실이 이제 6평 정도 되는 그냥 사무실 하나만 있으면 되고, 그 안에는 통신 설비, 집기 등 사업에 필요한 설비와 비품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방금 이야기했던 집기류가 있는데 이런 집기들이 뭐냐? 전화, 팩스, 컴퓨터, 책상, 잠금장치가 있는 사물함입니다. 그래서 철제로 되어 있는 사물함 있죠? 이걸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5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방문요양을 제공하는 기관이 하나 이상의 다른 재가급여, 뭐 예를 들어 방문 간호라든지 방문 목욕이라든지 또는 주야간보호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죠. 이럴 경우 동시에 제공하는 경우 사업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생활실, 침실 외에 사무실은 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은 함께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뭐 방문 간호, 방문 목욕 또는 방문 요양, 이 세 가지를 한 사무실에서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전화, 팩스, 컴퓨터, 책상, 사물함 이것도 함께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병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방문요양을 제공하는 기관을 사회복지시설에 병설하여 운영하는 경우 사업에 지장 없는 범위에서 상호 중복되는 시설 설비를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집기류 있죠? 이 집기류들을 공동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아파트 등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에 방문요양기관을 설치하고자 하는 경우 벽면, 이런 커튼, 홀딩도어, 이동식, 접이식, 칸막이의 종류들은 불가합니다. 벽면을 설치하거나 독립된 공간에 설치하여 방문요양기관으로만 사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원래는 이 노인시설, 이 재가복지센터는요, 노유자 시설에서만 가능합니다. 물론 노유자 시설이 가장 좋고요. 단독주택, 공동주택에서도 가능합니다. 뭐 단독주택은 그냥 혼자 사니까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내가 여기서 재가복지센터를 한다는 동의서를 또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방 안에 하나를 내가 재가복지센터를 해야지라고 하면 그것을 그냥 예를 들어서 커튼으로 막는다 이런 게 아니라 아예 들어가는 입구는 뭐 같을지 몰라도 그때부터 집과 사무실이 분리될 수 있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방문요양 인력 기준이 있습니다. 자, 시설장이 한 명 있고요. 사회복지사 한 명. 이거는 사회복지사는 수급자 어르신이 15명 이상 됐을 경우 사회복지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양보호사는 15명 이상, 농어촌은 5명 이상 배치를 해야 됩니다. 자, 책임관리자 시설장은 사회복지사 또는 의료인이 되고요. 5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갖춘 요양보호사 1급으로 상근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1급을 가지고 5년의 경력을 쌓아서 방문요양을 설립하려고 했더니 너무 힘들잖아요. 그 경력 쌓는 것이. 그러니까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양보호사는 15명 이상 배치해야 되는데요. 농어촌 지역의 경우에는 5명 이상 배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신고할 때 요양보호사 15명의 계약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가복지센터 이제 방문 목욕입니다. 마찬가지로 16.5제곱이에요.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요. 통신설비, 집기에 필요한 설비 비품이 있어야 되고요. 이동용 욕조 또는 이동 목조 차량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동용 목조 및 이동 목조 차량을 제외하면은 방문 요양하고 똑같죠. 그래서 함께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러면 이동용 욕조나 이동용 목욕 차량이 있어야 되니까 힘들지 않냐라고 하는데요. 이동용 욕조니까요. 말 그대로 욕조 하나만 사다 놓으면 이 방문 목욕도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어르신들이 요양뿐만 아니라 목욕도 같이 받는데 이렇게 되면은 목욕을 다른 시설에 가서 받아야 되기는 불편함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욕조 하나를 갖다 놓고 함께 방문 요양과 방문 목욕을 지정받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방문 요양을 지정받아 놓고 방문 목욕을 따로 지정받으려고 하면 힘들어지겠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럴 필요 없이 한 번 할 때 함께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동 목조 차량은 본인 명의 또는 타인 차량에 대해 유무상 사용 계약을 체결하여 사용권이 본인에게 있을 경우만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차가 내 거든지 또는 내 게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계약서만 있으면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동용 목조 차량이, 목욕 차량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동용 욕조만 구비해도 목욕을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이동용 목조만 구비해서 함께 신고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 목조 차량이란 욕조, 급탕기, 물탱크, 펌프, 호스릴 등을 갖춘 차량으로 자동차 등록증 차량 용도에 이동용 목조 욕욕으로 표기되거나 자가용 또는 사업용으로 등록된 일반 차량을 이동 목욕용으로 구조 변경하여 자동차 등록증에 구조 변경사항에 해당 내용이 표기된 차량을 의미합니다. 이 차량이 보통 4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욕조 하나 사놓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동용 욕조란 통상 실내에서 목욕이 가능하도록 만든 욕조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얼마 안 되겠죠. 그래서 욕조를 만들어 사놓고 목욕을 함께 받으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가 그 방문 목욕 인력 기준입니다. 자, 시설장 1명 있어야 되고요. 요양보호사 2명 이상입니다. 사무원과 보조는 필요수 이상인데요. 우리 방문 요양할 때 시설장 1명, 요양보호사 15명 이상이었잖아요. 이러니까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사회복지사나 의료인 5년 이상 실무 경력을 갖춘 요양보호사 1급이 이 시설장이 될 수 있고요. 요양보호사 2명 이상 배치는 방문 목욕은 2명씩 가기 때문에 2명이 배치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재가복지센터 설치 기준입니다. 세 번째, 방문간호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5평 이상이죠. 16.5제곱 이상 연편정이 돼야 되고요. 사무실, 통신설비, 집기 등에 대한 비품들, 혈압계, 온도계 등의 간호에 필요한 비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호사 자격, 2년 이상의 간호 경력이 있는 간호사라면 이 방문간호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에서 방문 간호를 개설하는 경우 해당 의료기관의 시설 및 시설 병용이 가능하고 방문 간호를 설치하면서 방문 간호와 더불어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등의 서비스를 복합적으로 제공하는 시설을 설치 가능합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가 병원에서 방문 간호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병원에서 방문 간호를 설치하게 되면은 그 병원에서 그 시설들, 설비들을 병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또는 그냥 방문 간호를 병설하면서 방문 간호와, 그러니까 우리 방문 요양, 그러니까 재가복지센터를 하는데 방문 간호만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방문 간호와 방문 요양, 목욕 이런 것들을 같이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문 간호 인력 기준은 시설장 1명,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1명, 치위생사 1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마찬가지였죠. 좀 전에 본 것들도 시설장은 뭐 사회복지사, 의료, 뭐 아니면 간호 그래서 한다고 했는데 이 방문 간호는 사회복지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료에 대한, 즉 누구냐, 의료기관에서 방문 간호를 하는 경우에는요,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 중에서 상근하는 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의료기관이 아닌 제가 장기요양기관으로 방문간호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간호 업무 경력 2년 이상인 간호사가 상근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시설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방문간호를 할 수 없겠죠. 간호사의 자격이 없으니까요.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의료원에서도 방문간호를 설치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가 하게 되고요. 보건진료소에서는 이 간호 업무 2년 이상인 간호사가 책임관리자, 즉 시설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직접 서비스 제공 인력이 있죠. 이게 방문 간호를 하고 있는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가 됩니다. 그래서 방문 간호 업무 경력이 2년 이상 있는 간호사죠. 이거는 이 2년 이상 있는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될 수 있어요? 시설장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 시설장이 방문 간호를 함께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는 방문 보조 업무 경력이 3년 이상인 간호조무사로서 방문간호, 간호조무사 교육 700시간을 이수한 자가 이 제공 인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간호 업무의 경력은 의료법에 규정된 간호사의 간호, 진료 보조, 보건활동들을 의미합니다. 즉 병원에서 또는 보건소에서 이렇게 했던 곳들이 있죠. 이런 곳에서 했던 그런 경력들만 인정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구강위생을 제공하는 경우에는 치위생사가 한 명 이상 배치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문 간호와 방문 요양 또는 방문 목욕을 병설 운영하는 경우 방문 간호의 직접 서비스 인력인 간호사가 방문 요양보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경우 방문 요양, 요양보호사 겸직이 가능합니다. 이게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방문 간호를 하고 있는 간호사가 요양보호사 자격을 갖고 있으면 방문 요양을 하면서 방문 간호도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력 제공들은 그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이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가복지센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고 어떤 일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더 여기 안에 또 들어가면 또 디테일하게 안에 세부적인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무엇을 하고 어떻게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요. 이런 내용들도 조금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다음 영상으로 제가 등급받는 등급을 어떻게 받는지, 이 등급 서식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등급받는 내용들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